지우야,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엄마랑 아빠한테 건강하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엄마랑 아빠가 우리 지우 너무너무 사랑해.
지우 아직까지 1년 동안 건강하게 커준 것만큼 앞으로도 더 건강하게 예쁘게 자라렴. 우리 지우 생일 축하해.
안녕.
지우야, 첫돌 축하하고 곁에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라고 멋지게 멋지게 자라기를 기원한다. 외할아버지가 사랑해.
첫돌 축하하고 앞으로 엄마 아빠 고생 더 많이 시켜줘. 사랑해.
홍조, 할아버지가 사랑한다. 건강하게 잘 커다오. 사랑한다.
지우야, 건강하게 자라고 사랑해. 지우야, 우리 지우 첫돌 축하해. 너무너무 예쁘고 앞으로 씩씩하고 건강하고 이쁘게 잘 자라거라. 지우야, 오늘 이쁜 하루 돼. 감사합니다.